아, 요즘 보면 성추행, 뭐 성, 성 문제가 참 좀 지저분하게 많이 사회적으로 문제가 되죠. 근데 우리 주변에도 그런 남자들이 있습니다. 겉으로 보기엔 마누라만 알고 가정적인 것 같은데 뒤로 한 남의 남자 이렇게 껄떡대는 남자들이 있어요. 그렇다고 뭐 능력이 좋아서 확 바람을 피지도 못하면서 주변에 그 친구 부인이나 뭐 이웃집 여자들 그, 그 추근덕대고 껄떡대는 남자들, 아주 추접스러운 남자들이 있습니다. 그러다가 이제 또 마누라한테 걸리는 날에는 뒤지게 혼나고 또 다시 싹싹 빌고, 그래도 또 그 버릇을 못, 못 버리더라고요. 그런 남자들 사주 오늘은 한 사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사주를 볼까요? 기축년 신미월 기유일 경오시의 남자입니다. 미월, 염천지절에 태어났네요. 미월에는 일단 사주에 물이 없으면 좀 삶이 팍팍할 수 있겠다, 이렇게 예측하면 됩니다. 이 남자 역시 미월생인데 사주에 물이 보이질 않네요. 저기 축중에 계수 하나 있긴 있는데 그마저도 또 충미충으로 깨, 깨져 있고 나하고는 좀 거리가 먼 그런 형상이네요. 그런데 이 사람의 사주에서 보면 일간 기토를 중심에 놔두고 신금, 유금, 경금 강한 금들이 에워싸고 있죠. 게다가 미월의 열기와 시지의 오화가 합을 해서 이 강한 금들을 달구는 구조입니다. 즉 금은 이 사람에게는 식상에 해당하므로 이 사람은 항상 뭔가 배출하고 싶은 그런 욕망이 지글지글 끓는 남자입니다. 근데 이 달궈진 금이 물을 만나야지 금생수로 시원하게 배출이 되고 삶의 원동력이 될 텐데, 이 사람 사주에서는 물이라고는 저 멀리 축중에 계수 하나 있으니까 이 사람은 항상 축토를 끌어오려고 안간힘을 쓰지만 그냥 올 수 없죠. 반드시 월의 미토를 거쳐서 오는 겁니다. 요거 거쳐 온다는 거는 요 여자를 끌어온다 하더라도 미중의 을목이 잘리니까 생기가 잘려. 즉 여자 꼬셔서 합방하려 해도 뭔가 이게 안 서. 발기부진, 뭐 조루증, 그러니까 만족이 안 되는 거야. 피차 만족이 안 되는 거야. 이 마누라 입장에서도 보면 이 강한 금기에, 아니 강한 화기에 금이 달궈졌지만 이게 배출력이 없어요. 그러니까 이 마누라 역시 밖으로 나가서 서로 겉도는 그런 형상입니다. 그러면 이 남자가 끌어오는 축토의 상황을 보자고요. 축중계수의 상황을 보면 요 위에 기토, 나와 같은 기토가 있죠. 즉 가정이 있는 여자, 임자가 있는 여자를 항상 이렇게 합을 하려고 갈구합니다. 껄떡대는 거죠. 쉽게 말해서. 그렇다고 본인이 뭐 물이 없으니까 능력도 안 되고 돈도 안 되니까 확 저지르지도 못하면서 이웃집 여자, 친구 부인 이렇게 지인들, 주변의 지인들 이렇게 껄떡대는 그런 구조입니다. 그래도 다행히 이 사람 운이 보면 이십사 세에서 오십사 세 이전까지는 목운을 흘렀어요. 목운을 흘렀다는 거는 그래도 요 미중의 을목이 유지됐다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직장생활도 할 수 있었고 또 그나마 마누라하고 이렇게 뭐 확 와닿지는 않지만 서로 성생활도 하고 애도 낳고 겉보기에는 멀쩡한 부부로 살았던 겁니다. 문제는 이 사람이 오십사 세 대운이 위험 위험하죠. 왜냐? 미중에 약한 을목이 투간됐습니다. 이렇게 사주상에서 약한 오행이 투간되었을 때 그 동태를 살펴야 합니다. 약한 오행이 투간되었을 때 지지가 그 오행의 뿌리가 튼튼하고 이런 경우에는 그 약한 오행도 그렇게 상하진 않아요. 근데 여기서 보면 을축대운이므로 밑으로 사유축으로 금기가 강해지죠. 그러니까 이 약한 미중의 을목이 요 시기에는 반드시 잘리겠구나, 이런 암시를 보여주는 시기입니다. 공교롭게도 신묘년에 이 사람이 친구 부인 성추행하려다가 고발당합니다. 고발당해서 삼천만 원으로 합의는 보기는 했는데 완전히 주변에 개망신당하고 마누라한테 뒤지게 혼나고, 그리고 지금은 그냥 찍소리 못하고 살아가고 있는 그런 남자입니다. 이 사람이 육십사 세 이 말년의 운이 그래도 수운으로 이어지므로 이 사람은 그래도 가정을 깨지 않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지만, 만약에 이 사람의 뒷대운이 불운으로 흘렀다면 요 오십사 세 요 십 년의 대운이 죽음까지도 갈 수 있다는 그런 암시를 보여주는 시기였죠. 그래도 다행한 건 뒤에 운이 물이 오기 때문에 을축대운의 신묘년에 삼천만 원이라는 돈을, 돈과 또 그 아주 지옥 같은 쪽팔림 이런 걸로 땜방을 하게 된 거죠. 이렇듯 이렇게 사주 내에서 설기구가 없는 남자들, 또 그런데 밑으로 이렇게 합을 하는 사람들이 항상 남의 여자를 이렇게 껄떡대는 껄떡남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어떻게 좀 이해가 되셨어요? 또 다음에 재미있는 사주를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.